안녕하십니까, 석구입니다. 저번에 올렸던 그 영상 아닙니다. 자, 이번에도 주말을 이용하여 또 일본 가옥거리를 다녀왔습니다. 우리 딸이 달고나가 먹고 싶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일본 가옥거리로 가봤습니다. 자, 뭐 달라진 거 있나 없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옥거리로 가보실까요? 자, 구룡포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자, 사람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주차하기도 엄청 힘들고, 이때 갔을 때가 어, 드라마 거의 끝날 무렵, 그리고 그날 구룡포 과메기 축제까지 겹쳐서 사람들이 미어 터집니다. 공해진 가게는 잠깐 구경하고, 자, 우리의 목적지인 달고나 가게로 향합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걸어가기도 힘듭니다. 요리조리 사람들 어깨를 피해가며, 자, 우리의 목적지로 점점점 다가갑니다. 드라마에 나온 뭐 이런 거 볼 시간 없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달고나 가게, 어? 가는 길에 호떡집이 있습니다. 저번에 호떡 사 먹었는데 맛있어서 한 번 더 사 먹습니다. 호떡집 아가씨가 호떡을 노릇노릇 맛있게 잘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 솔직히 안에 팥호떡은 좀 별로고 치즈호떡은 개꿀입니다. 치즈호떡도 뜨끈뜨끈할 때 먹어야지 개꿀입니다. 자, 아가씨가 열심히 굽는 걸 군침만 흘리면서 지켜봅니다. 드라마가 끝났는데 이 집도 계속 장사를 하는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시간 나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호떡을 지고 목적지로 갑니다. 치즈 호떡 하나 득템했습니다. 자, 맛을 한번 볼까요? 크, 맛이 막 기가 막힙니다. 자, 이거 들고 자, 달고나 가게로 들어갑니다. 사람이 어찌나 많은지 입구에서부터 붐빕니다. 자, 들어가서 한번 달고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딸 앉아서 달고나 벌써 자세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저번에 한번 만들어 봤다고 자세가 뭐 능숙합니다. 저는 얼떨결에 우리 조카 것까지 만들기 위해서 제가 한번 비벼보도록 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열심히 잘 저어줘야 됩니다. 손놀림 보니까 뭐 어렸을 적 달고나 좀 많이 비벼왔습니다. 자, 옆으로 안 흘리게 조심조심 하면서 살살살살 잘 섞어줍니다. 자, 이제 소다 넣을 타이밍이 좀 된 것 같습니다. 옆에 지켜보고 있던 아주머니가 소다를 투척해줍니다. 자, 이때는 손놀림이 더 바빠집니다. 자, 열심히 호로록 열심히 젓습니다. 우리 딸도 잽싸게 저어서 틀판에 싹싹싹싹 부어줍니다. 달고나가 엄청 뜨겁기 때문에 어린 학생들이 할 때는 옆에 부모님이 꼭 도와주도록 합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둘리하고 뭐 쥐새끼 같은 놈. 자,
쌀 때 먹어야 맛있다 그리고.
나 아직 쿠키 몇 판 못 했는데.
알았어, 이쪽 갖고 오지 마. 기름이라 가지고 묻으면 안 돼.
저번에 저희 동전을 다 털어간 타짜 녀석을 다시 한 번 더 대결해봅니다. 자, 우리 딸이 먼저 일 번 선수로 붙어봅니다. 저번보다 더 실력이 월등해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딸 동전이 점점 없어집니다. 버튼이 끝에 보자기가 안 눌러집니다. 아이, 짜증나. 우리 딸의 복수를 제가 해봅니다. 복수는커녕 비오는 날 먼지 나도록 덜덜덜덜 털립니다. 그래서 애꿎은 버튼만.
아니, 빠가 안 눌러.
돈 다 잃고 밖에 나오니 우리 애들 막내 이모부가 아이스크림을 사준답니다. 하하, 우리 아들 녀석 맛있게 먹습니다. 돈 잃어서 속이 보글보글 끓어 저도 먹고 싶었지만 우리 아들 녀석 거 뺏어 먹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맛이 있는지 빙글빙글 돌면서 자랑을 합니다. 우리 딸도 초코 아이스크림을 들고 옵니다. 아, 저보고 맛도 한번 보랍니다. 코록코록. 아이고, 우리 딸이 주는 거라 맛이 기가 막힙니다. 우리 딸은 달고나랑 아이스크림을 번갈아가며 먹습니다. 저는 조용히 뒤에서 식어버린 호떡을 혼자 먹습니다. 아이스크림 먹고 이제 집으로 가는 길, 구룡포에서 시내 방향 쪽 가다 보면 만두집이 있습니다. 이 집 만두가 또 맛집 아닙니까? 자, 만두 이 인분을 사서 자 차에서 깝니다. 크, 보기만 해도 군침이 막 칼칼칼칼 흐릅니다. 막 배가 고파서 그런지 이 집 만두는 특별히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먹을 때마다 한 입 깨물면 안에서 물이 막 줄줄줄줄 막 흐릅니다. 흘러. 아, 그래서 한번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맛은! 역시 만두는 단무지랑 먹어야 또 제맛 아닙니까? 만두 먹고 집에 가는 줄 알았더만 또 집사람이 오천 장날이라고 또 시장 구경 한번 가자고 합니다. 하, 여기도 사람이 또 어마어마합니다. 주말이라 좀 쉬고 싶은데 아, 우리 아이들은 뭐 신이 났습니다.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솔솔솔솔 풍기더만 역시 맛있는 통닭집이 있었습니다. 시장이라 그런지 과일도 있고 고구마, 마늘, 김장철이라 고추도 팝니다. 시장이라 별의별 게 다 팝니다. 여기서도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서 뭔가 했더니 작은 게를 튀겨놨습니다. 저것도 기가 막히지. 아주머니가 맛을 보라고 해서 하나 집어듭니다. 하나 집어 우리 아들 맛보라고 줬는데 싫답니다. 그래서 뭐 어쩔 수 있나 제가 먹습니다. 오늘 저녁은 이 녀석으로 맥주랑 한잔 해야겠습니다.
오천시장은 생각보다 긴 것 같습니다. 한참을 걸어도 뭐 한 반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 아, 어디까지 가야 되나? 아니, 여기는 신상 예쁜 옷들이 즐비합니다. 아, 어, 이 강아지는 파는 거 아닙니다. 처음 보는 이상한 약들도 있습니다. 남자 몸에 좋은가? 아, 겨울이라 이제 월동 준비해야겠습니다. 이 집 도나스집은 벌써 뭐 다 팔렸습니다. 이제 몇 개 없습니다. 맛집인가 봅니다. 역시 시장이라 뭐 생선도 있습니다. 아, 오징어 순대 기가 막힌데 한번 삶아 먹고 싶습니다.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고등어도 있습니다. 고등어도 소금 살살 뿌려 바싹 튀겨 먹으면 참 맛있는데 말이지요. 애들 내복 가게도 있습니다. 우리 네 살 조카 내복 한 개 사주려고 구경해봅니다. 아, 예쁜 내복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애들도 이런 거 입히면 참 예쁠 건데. 아니, 이거는 브롤스타즈 빤스. 아, 제가 탐이 나는군요. 아니, 여기는 오천시장의 진짜 맛집 통닭입니다. 옛날 통닭. 이거랑 맥주랑 또 기가 막힌데 줄이 너무 길어 그냥 갑니다. 자, 오늘 하루 바쁜 하루였습니다. 가족들과 재래시장 한번 찾아 구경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재미없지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트유.